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파트 분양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엑스 노선에 호재가 있는 아파트 분양 물량으로 인천에서 분양하는 아파트 분양 물량 소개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임성배 티비.
보는가 덴데크.
오늘은 인천시청역 한신더휴 분양 물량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세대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핵심적인 지역으로 향후의 미래 가치가 있는 곳으로 볼 수가 있고요. 인천시청역 주변을 좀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성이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업 개요를 살펴보면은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물량이고요. 사백육십구 세대 중에 이제 백육십이 세대, 세대가 굉장히 작죠. 그래서 뭐 핵심적인 지역으로 앞으로 관심을 가져야 될 곳이긴 하지만은 세대가 너무 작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건축 규모 같은 경우에는 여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고요. 주택형 같은 경우에는 사, 육 제곱미터부터 오, 구 제곱미터, 칠, 사, 팔, 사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세대가 워낙 작기 때문에 이제 팔, 사 같은 경우에는 어, 일부 세대, 많은 물량이 아닌 일부 세대만 있다는 것이 조금 아쉬운 부분이고, 가점제 백 퍼센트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인천에서 이 년 이상 거주하고 계신 분들, 어, 백 퍼센트로 당첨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예정인 아파트 분양 물량입니다. 입지를 한번 살펴보면은 중요한 것이 인천시청역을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지티엑스 비노선이 지나가게 되는 어, 곳이기 때문에 이 인천시청역을 좀 관심 있게 보실 필요가 있고, 인천시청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인천 지하철 일 호선하고 이 호선이 지나가고 있죠. 추후에 지티엑스 비 노선까지 이제 완공이 되게 된다면 서울의 접근성을 빠르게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아파트 분양 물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변에 이제 노후화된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아파트 중에서 인천시청역 한신더휴 같은 경우에는 어, 신축의 아파트의 수혜를 볼 것으로 보여지고, 이제 역세권의 위치이기 때문에 도보거리 이제 삼백 미터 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초역세권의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변에 이제 경원초등학교, 상인초등학교, 그리고 뭐 석바위시장, 그리고 주변에 이제 인프라 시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뉴코 아울렛, 롯데백화점, 인천 종합버스터미널이 있고요. 그리고 어, 홈플러스라든가 가천대 길버, 길병원, 그리고 주변에 이러한 그 편의시설들을 이미 구성된 것들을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인천시청역이 지티엑스로 인해서 개발이 이루어지게 된다면은 이 일대의 가치 상승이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질 만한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다만 지금 현재 이 인천이라고 하는 지역이 송도라든가 또는 청라같이 핵심 지역에만 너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데, 이런 구시가지에 있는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 그리고 개발이 어, 진행될 곳들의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향후에 가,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으니까 이러한 물량들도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현재의 인천시청역 같은 경우에는 그 가치가 높진 않지만 추후에는 인천시청역의 가치가 높아질 것으로 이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지역들보다 또 눈여겨볼 만한, 좀 지금은 외면받지만은 지티엑스 노선들 중에 어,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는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좀 눈여겨보시고 선점해야지 앞으로의 가치 상승으로 인한 자산 이득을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 인천시청역의 한신더휴의 위치가 워낙 뭐 역세권의 위치이고 그리고 중앙공원이라든가 쾌적성까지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주변에 이제 노후화된 낙후화된 그런 개발 사업들이 진행이 되게 된다면 신시가지의 주거 탈바꿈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그런 지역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주변의 실거래 가격을 한번 살펴보게 된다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의 위치이고 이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팔십사 제곱미터의 분양가가 육억 삼천이백만 원입니다. 주변의 시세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당연히 비싸고요. 이 주변에 있는 극동 아파트라든가 현대 홈타운 아파트, 뭐 간석동 한진 아파트, 이런 아파트들이 모두 다 노후화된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의 신축의 가치는 더욱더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이십 년 차 된 아파트의 삼십 평형 실거래가가 오억 삼천팔백만 원, 그리고 삼십일 평형, 삼십사 평형이 아닙니다. 틀린 평형, 작은 평형의 아파트가 오억 오천만 원 정도의 실거래 가격이 지금 형성이 됐습니다. 앞으로 이런 아파트들도 인천시청역이 개발이 되면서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인천시청역 한신더휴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구축의 아파트들과 비교를 해본다면 다소 가격이 비싸 보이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게 그거죠. 미래 가치가 있는 지역들, 그리고 입지가 좋은 지역들, 가치가 상승할 수 있는 지역들은 조금 비싸도 내가 미리 선점하는 게 중요하다. 이 인천시청역 한신더휴가 아주 핵심적인 입지는 아니겠지만 인천에서 그래도 어, 이런 공원과 역세권, 그리고 지티엑스라고 하는 서울의 접근성을 향상시킬 수 있는 곳의 아파트이고, 주변의 아파트들이 노후화됐기 때문에 이 핵심적인 입지의 신축 아파트의 수요가 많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다소 비싼 감은 있지만은 인천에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어, 관심을 갖고 볼만한 그런 물량이라고 보여집니다. 조감도 같은 경우에는 어, 한신더휴의 그 조감도가 이제 멋지게 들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주변에 이제 구축 아파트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신축 아파트들의 관심도나 선호도가 굉장히 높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지 배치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향이라든가 어, 남동향, 남서향으로 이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어, 주변에 이제 도로가 이렇게 있는 모습들을 좀 볼 수가 있어서 소음에 조금 다소 피해갈 수 없는 부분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어린이 놀이터라든가 이제 클럽 더휴, 그리고 키즈 클럽, 시니어 클럽 이런 배치들이 잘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린이 공원이라든가 어린이 놀이터 이런 부분들이 이 아파트의 강점으로 나타날 것으로 보여집니다. 배치도를 보면은 사십육 제곱미터 이십오 세대, 이제 투룸의 형태인 것 같아요. 안방하고 침실 일이 있고 그리고 거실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 나쁘지 않는 구조로 보여지고요. 이십오 세대의 물량이 배정되어 있는 그런 평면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구 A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십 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방과 침실 일, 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이제 신발장이 있고 한번 꺾여서 들어오는 구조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드레스룸이 구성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에 창문이 나 있고요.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알파룸의 공간이라든가 별도의 뭐 팬트리 공간은 지금 보이지 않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평면도 자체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평면으로 보여집니다. 오구 B타입 같은 경우에 팔십오 세대이고요. 안방하고 침실 일, 침실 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거실과 이제 안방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에, 어, 환풍이 조금 취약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세대가 좀 많이 남은 것 같습니다. 조합원분들이 많이 안 가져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 물량 같은 경우에 욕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좀 아쉬운 부분은 여기도 이제 알파룸의 부재 그리고, 어, 팬트리의 공간이 없기 때문에 공간의 활용성이 조금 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런 평면도보다 인천시청역의 그 미래 가치를 본다면은 당첨이 중요하다고 보여집니다. 칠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세대이고요. 여기 같은 경우에 안방과 침실 일, 침실 이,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와 팬트리, 주방 팬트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드레스룸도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뭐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평면도가 아주 우수하네요. 다만 알파룸이 없다는 그런 단점은 있지만 팬트리 공간 확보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공간의 효율성 측면에서 우수한 평면도라고 보여집니다. 칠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이십 세대이고요. 거실하고 침실 일, 이, 그리고 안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방은 모두 세 개로 구성된 모습이고요. 현관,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가 있고 주방 팬트리 공간은 보이지가 않네요. 그리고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로 조금 작아 보이고요. 파우더룸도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앞서 살펴본 칠십사 에이 타입보다는 평면 구성이 조금 나쁜 것으로 보여집니다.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 세대이기 때문에, 어, 세대가 너무 작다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안방과 침실 일, 침실 이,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 팬트리 공간이 있고요. 팔십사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방이 세 개인 것은 조금 아쉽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에 드레스룸이 크게 대형 드레스룸이 잘 설치가 되어 있는 것으로 보여지고 파우더룸 구성도 잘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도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이제 안방의 맞통풍이 될 것으로 보여지네요. 팔십사 비타입 같은 경우에 두 세대, 세대가, 어, 굉장히 작죠. 그리고 어, 안방과 침실 일, 이, 그리고, 어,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와 드레스룸, 파우더룸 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좀 아쉬운 것은 알파룸이 없고 팬트리가 없다는 것이 조금 아쉽네요. 팔십사 C타입 같은 경우에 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구성을 보면은 안방하고 침실 일, 침실 이, 그리고 드레스룸은 디귿자로 구성이 되고요. 파우더룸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관으로 진입했을 때 현관 창고와, 어, 팬트리 공간 구성이 되어 있고요. 알파룸이 없다는 부분이 조금 아쉽습니다. 하지만 평면 자체는 우수한 평면이라고 보여집니다. 신청 자격 및 선정 방법을 이제 보게 된다면 일 순위 자격 요건 갖추셔야 되고요. 인천광역시 이 년 이상 계속 거주자한테 우선 공급을 합니다. 또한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전용면적 팔 오제곱미터 초과 가점제 백 퍼센트이고요. 민영주택이기 때문에 예치금을 선납해 놓아야 됩니다. 어, 해당 예치금을 면적별로 납입을 해 놓으셔야 되고, 어, 아쉬운 것은 이제 추첨제 물량이 없기 때문에 가점이 높으신 분들이 당첨이 될 것 같은데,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 세대가 너무나 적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고민을 좀 하실 것 같아요. 분양 일정을 살펴보면은 이 일에 오월 이일에 특별공급, 오월 삼일에 일 순위 당해지역, 사일에 일 순위, 어, 기타 청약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순위는 육 일에 있고요. 당첨자 발표일은, 어, 십이 일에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일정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양 가격하고 제 생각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사십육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이억 구천만 원, 그리고 오십구 제곱미터 같은 경우에는 사억 육천만 원, 사억 오천만 원의 형성이 되어 있고요. 칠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오억 오천만 원, 그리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육억 삼천만 원 선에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타입이 이제 세대가 너무나 작기 때문에 조금 아쉽고요. 전체적으로 세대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은 세대이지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핵심적인 지역으로 이제 거듭날 수 있는 지티엑스의 장점을 가질 수 있는 곳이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지금은 다소 비싼 감의 분양 가격이라고 보여지지만 추후에는 가치 상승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져요. 그래서 오구 타입 같은 경우에 이제 오억대를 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좀 합리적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 봅니다. 그리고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아쉬운 게 세대가 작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민을 하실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은 이제 지티엑스에 대한 큰 호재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구축의 아파트 중에 신축에 이제 들어가는 아파트로 거듭나는 곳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 인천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인천에서 직주 근접이 가능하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도 한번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대가 그렇게 뭐 많지가 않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구조가 나쁜 물량들을 좀 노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청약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 생각에는 이제 투룸 형태의 사십육 제곱미터의 물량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런 물량들도 여러분들께서 단순히 그냥 팔십사 타입의 핵심적인 그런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물량만을 노리기보다는 사십육 제곱미터 조금 작기는 하지만 이런 물량들을 통해 가지고 한 번 더 이렇게 디딤돌 전략으로 갈 수 있는 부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이억대 삼억이 채 안 되는 분양가로 책정이 됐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본인의 상황 그리고 가족수에 맞춰 가지고 올바른 그런 타입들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인천시청역 인근의 아파트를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분양 물량이 핵심적인 분양 물량이다, 가격이 워낙 싸다 라고 말씀드리기보다는 이제 지티엑스의 호재를 가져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관심을 좀 가질 만한 지역이라고 보여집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지역을 모르셨다면 그 지역의 주변들도 한번 살펴보시고 가격들도 한번 보시면서 어, 가격 변동이 어떻게 되는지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 영상이 처음이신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알람 신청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